치악산자연농원 가시없는엄나무 모종 자연재배지입니다. 자연재배하는데 자연농법. 올해가 3년, 4년차 모종인데도 자연재배 거름을 안 주니까 뭐 너무 안 자라서 오늘 아침에 예초기 한 2시간 돌리고 풀 뽑고 정리해주고 듬성듬성 죽은 놈이 많네요. 심을 때 1.5m 간격으로 하나씩 심었으니까는 이 빈 사이는 죽은 놈이다. 무경운에 무농약에 무거름, 거기에 거름을 안 줬더니 얘네들이 자라는 속도가 너무 작네. 그래도 내년이면 엄나무 순을 좀 딸 수 있는 것들도 한두 개씩 보이네요. 야, 아주 그냥 땀이 어마어마하게 흐르네. 날씨가 너무 더워서. 그래도 땀 흘린 보람이 있어야 될 텐데, 애들이 잘 자라야 될 텐데 잘 자라겠지 뭐. 그래도 100주 심었는데 한 5, 60주, 50주 정도 50%는 살아있는 것 같네요. 에이, 반타작했네, 반타작. 이제 얘들은 안 죽겠지. 가시없는 엄나무입니다. 가시없는 엄나무.